아들.
엄마가 기죽 할아버지 찾아.
맞지? 주원이 동굴이 찾아봐.
주원이 뭐 찾고 있어요? 아들. 아들 뭐 찾고 있어?
동굴이.
동그리? 그리고 또?
길쭉이 할아버지야.
길쭉이 할아버지 찾았어? 뭐가 길쭉이 할아버지야?
요거.
주원이 한번 들어봐.
요거 길쭉이 할아버지야.
그거 길쭉이 할아버지야? 응. 그럼 주원이 동그리도 찾아볼래?
응. 요거 여기 있어.
동굴이 어디 있어?
여기 있어.
보자.
동그란 게 없는데?
요거 여기 있어.
엄마 길쭉이 할아버지 들고 있을게. 주원아, 동굴 찾으러 가자. 엄마 손잡고 걸어가볼까?
주원아, 저기 바다 봐, 바다.
바다 보러 가자. 엄마 손잡고. 좀 위험해.
엄마.
아,
동굴이
동굴이 어디 있어? 저거 동굴이야?
있어.
어디 있어, 주원아? 다시 찾아보자, 엄마랑. 엄마, 바다 봐봐.
주원아, 바닷가 여기 가봐.
엄마 안아줄까? 주원 힘들면 엄마 안고 갈까?
있어요.
힘들어.
엄마 마스크 쓰고 있으니까 이 놔도 되잖아.
응.
응.
있어요.
바닷가.
어디 어디?
내려가는 거는 저로 돌아서 가자.
물고기.
주원 아빠 봐.
물고기.
물고기 있어? 어디?
저기.
어디야?
물고기 안에 있어. 안에.
안에 뭐가 있어?
물고기 있어.
보고 싶어?
응.
헉, 보러 갈까? 그럼 주원 이제 가까이 가보자. 주원아, 주원아, 근데 이제 그만 찍자. 안녕 해줘.
안녕.
안녕 해줘. 안 해줄 거야?
안녕 해줘.
안녕 해줘. 주원이 빠이빠이 해줘.
도.
줘. 빠이빠이. 빠이빠이 한번 해줘.
빠이빠이 안 할 거야.
이씨.